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경제 아나운서 이정원 아나운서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삼월을 맞이해서 빗썸에서 이벤트가 있었습니다. 최소 이만 원이고요. 이만 원 이상 오늘 벌어가실 수 있는 방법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 원만 입금하면 첫 혜택으로 이만 원이 바로 들어옵니다. 자, 빗썸 아직 가입 안 하신 분들 빗썸 들어가셔서 자, 배너에 보시면 첫 가입 특별 혜택 일 원 입금하면 이만 원을 드리는 입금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따가 얘기를 해드릴 텐데 지금 앱토스와 또 팬시라는 오늘 새롭게 또 앱토스 상장을 하니까요. 이 얘기도 같이 해드릴게요. 자, 이벤트 기간 삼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딱 이번 달에만 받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 일 원 입금하면 이만 원이 바로 증정이 되고 있고요. 자, 농협은행 계좌를 등록하신 후에 일 원 이상의 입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농협은행이 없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농협 계좌를 만드셔야 되고요. 자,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일에 이만 원이 지급이 된다고 하니까요. 이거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이만 원 받기 이걸 클릭하시고 빗썸에 가입하신 다음에 기간 내에 입출금 클릭한 후에 원화 입금 일 원, 단돈 일 원만 하셔도 바로 우리가 이만 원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거 여기 있습니다. 에스엠에스 수신동의 고객님만 혜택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 꼭 체크됐는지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어요. 자, 첫 번째로 농협 계좌를 만드셔야 됩니다. 자, 이미 있으신 분들은 제가 이 번으로 설명드릴게요. 자, 비대면으로 쉽게 만들 수 있는데 만약에 이십 일 이내 타 은행 입출금 계좌 이십 일 이내가 겨-, 걸려 있거든요. 계좌를 만들 때 이거 걸려 계신 분들은 이십 일 이후에 만들으셔도 되니까요. 아직 삼월 많이 남아있습니다. 삼십일 일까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이거 가능하세요. 자, 빗썸 가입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만약에 농협 계좌가 다 만들어지셨다 하시면 그 다음 두 번째 빗썸을 가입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또 중요한 혜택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만 원만 받으려고 이 영상 보는 거 아닙니다. 조금 더 이만 원보다 조금 더 받아가실 수 있는 방법 제가 안내해 드릴 텐데요. 바로 오케이 캐시백 경유해서 가입 받으시면 삼천오백 오케이 캐시백 포인트를 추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오케이 캐시백 어플 꼭 까세요. 어플 들어가셔서 메뉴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포인트 적립에서 참여 적립을 클릭해 주세요. 거기에서 미션 참여를 눌러주시면 바로 빗썸 최초 회원가입 후 계좌 등록이라는 미션 참여가 나옵니다. 지금은 현재 삼천오백 포인트로 좀 변경이 되었으니까요. 이거를 딱 클릭을 해주시면 바로 삼천오백 포인트가 적립이 되는 미션 참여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걸 통해서 빗썸에 가입해 주시면 우리 이만 원뿐만 아니라 삼천오백 원까지 가져가셔서 무려 지금 제 영상 오 분도 안 되는 이 시간, 지금 삼 분의 시간에 벌써 이만 삼천오백 원을 여러분들이 이번 달에 받아가실 수가 있으신 겁니다. 자, 추가로 우리가 얘기해 드릴게, 지금 빗썸에서 앱토스랑 또 팬시, 원화마켓이 추가가 된다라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자, 오늘 바로 상장이 되는 거고 삼월 이일자 따끈따끈한 삼일절 다음 오늘 상장이 되는 겁니다. 자, 앱토스는 여러분들 아시죠? 팬시도 아실 겁니다. 앱토스 가장 유명한 코인으로 요즘에 한창 저번에 업비트에 상장이 돼서 유명했었는데, 자, 이 앱토스랑 팬시의 거래가 지원이 됩니다. 오늘 삼월 이일, 오늘 오후 세 시부터 곧 거래가 재개가 될 거예요. 지금 말씀드리는 시각이 지금 점심시간 조금 넘은 시각인데 오늘 오후에 이렇게 세 시와 다섯 시에 거래가 입금이 시작이 세 시가 되면서 거래는 다섯 시에 지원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앱토스와 팬시가 될 거고요. 앱토스는 원화마켓에 만 칠천오백구십 원, 팬시는 이백이 점 구 원에 상장이 될 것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 자, 팬시가 에어드랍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만약에 삼월 이일부터 거래 시작일부터 삼월 육일까지, 삼월 육일 자정까지, 자, 빗썸 팬시의 전체 거래 회원, 자, 일별 거래 기여도에 따라서 팬시를 차등으로 지급한다고 해요. 자, 거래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많은 팬시를 받을 수 있겠죠. 자, 무려 하루에 십팔만 구천 팬시를 쏴드립니다. 십팔만 구천 캐시를 차등으로 이제 거래 내역별로 차등으로 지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벤트 당첨자 지급일도 빨라요. 이번 달 십삼 일, 다다음 주 월요일이면 받을 수 있거든요. 이것까지 참여하셔서 우리 오늘 빗썸의 삼월에 정말 대이벤트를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무조건 오늘 영상 보시고 빗썸 가입하시고 또 앱토스나 팬시도 이렇게 보시면서 거래하시면 정말 많은 지원금 오늘 받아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저는 또 내일 다음에 또 재밌는 자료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 내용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안녕!